자, 이번 시간에는 끓는 점과 밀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과 에탄올이 섞인 혼합물을 어떻게 따로 분리할 수 있을까? 자, 물과 에탄올은 서로 잘 섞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잘 섞인 혼합물을 어떻게 분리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네, 끓이면 되죠. 자, 그러면 이것은 물질이 어떤 특성을 이용한 것일까요? 예, 서로 끓는 점이 다르다는 것을 이용한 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볼게요. 일 번, 끓는 점의 차이를 이용하여 혼합물을 분리하는 예를 설명할 수 있다. 이 번, 밀도차를 이용하여 분리하는 예를 설명할 수 있다. 자, 교과서 이백십오 쪽입니다. 자, 바닷물에 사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을 얻으려면 어떤 방법을 이용해야 될까? 자, 바닷물 섬 지역은 물이 부족하죠. 자, 계속된 가뭄으로 어떤 어, 시성 지역의 물 부족 문제가 심각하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러니까 섬 지역은 사방이 바닷물인데 왜 물이 부족할까요? 바닷물에는 소금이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 바닷물을 사용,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로 만들려면 어떤 방법을 이용해야 할까요? 자, 바닷물에서 우리가 소금물에서 순수한 물을 얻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에 소금물을 큰 통에 담그고 얘를 가열시키고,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제 가열된 이 물이, 기화된 이 물이, 자, 여기에 고이겠죠. 이 그 끝에 여기 고이겠죠. 자, 그러면 이 돌 때문에 이제 이 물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쏠립니다. 그러면서 이 컵에 순수한 물이 이렇게 얻어질 수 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과 소금으로 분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혼합물을 가열하여 끓여서 순수한 액체를 얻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이것을 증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생활에서 이용하는 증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볼게요. 자, 사막에서 물 만들기. 아까 바닷물에서 물 만드는 것처럼 사막에서 물을 만들기도 마찬가지 증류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증류수라고 있죠. 순수한 물. 예, 증류수도 이제 불순물을 걸러내고 만드는 이런 증류수를 얻는 과정도 증류의 예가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소주거리라고 해서 이제 막걸리에서 맑은 청주를 얻는 과정을 우리가 어, 증류의 과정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선생님이 올려놓은 또 다른 동영상을 참고로 해서 이 소주거리에서 이제 맑은 청주를 얻는 과정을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길 바랍니다. 이건 동영상을 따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탄올과 물이 섞여 있는 청주는 어떻게 분리할까요? 자, 볼게요. 물과 에탄올 혼합물의 분리 방법입니다. 이것도 선생님이 동영상을 따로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저작권 문제로 이렇게 올려놓을 수 없기 때문에 어, 따로 동영상 올려놓겠습니다. 이 실험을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에탄올과 물이 섞여 있는 혼합물을 가열했어요. 가열하면 서로 끓는 점이 다르기 때문에 분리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끓는 점 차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분리가 되는 모습들을 실험 동영상을 통해서 봤을 거예요. 자, 이건 따로 봅니다. 자, 그럼 일 번 볼게요. 혼합물을 가열할 때 나오는 액체를 다시 냉각해서 순수한 액체를 얻는 방법을 우리는 증류라고 합니다. 자, 서로 섞이는 물과 에탄올의 액체 혼합물의 분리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어, 끓는 점의 차이를 이용해서 물과 에탄올을 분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혼합물을 가열하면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이 먼저 끓어져 나오겠죠. 그러면서 에탄올이 먼저 끓어져 액체로 나오게 됩니다. 자, 가열 곡선 그래프 모양을 보면 우리가 에탄올의 끓는 점은 대략 칠십팔 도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A 구간에서는 물과 에탄올이 모두 이렇게 있어요. 모두 있어요. 온도가 높아지다가 B 구간에서 누가 먼저 끓어져, 뭐가 먼저 끓어져 나올까요? 자, 에탄올이 먼저 끓어져 나옵니다. 자, 끓어져 나오는 동안 온도는 약간 일정하거나 약간씩 이렇게 물 때문에 상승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 구간에서는 에탄올이 다 증발해서 C 구간에서는 뭐만 남아요? 물만 남겠죠. 자, 그래서 물의 온도가 점점 높아지고요. D 구간에서는 예, 물이 끓어져 나오겠죠. 자, 끓는 동안은 온도가 이렇게 일정하겠죠. 자, 그러면 이 번과 같이 서로 섞이는 액체 혼합물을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각각의 성분 물질로 분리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라 한다? 우리는 분별 증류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어, 이 동영상은요, 따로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이, 여기에 관련된 동영상은 저작권 문제로 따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은 확인을 따로 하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증류하고 분별 증류의 차이점을 한번 볼게요. 자, 증류는 한 가지 액체를 끓여서 순수하게 만들 때, 예를 들어서 소금물 같은 경우에는 물이 한 가지 섞여 있죠. 이때 물을 순수하게 만들 때는 증류예요. 자, 그런데 분별 증류는 두 가지 이상의 액체예요. 그러면 물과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이상의 액체예요. 그래서 따로따로, 물 따로, 에탄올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얻을 때는 분별 증류입니다. 넓은 의미에서 이 분별 증류도 증류에 속하죠.
자, 그러면 우리 생활에서 분별 증류를 이용하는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생활에서 볼 수 있는 분별 증류. 자, 물과 에탄올의 분리. 요거 실험 동영상 따로 확인합니다. 자, 물과 메탄올의 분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원유의 분리. 요것도 실험 동영상 선생님이 따로 이렇게 첨부해서 동영상 첨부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따로 확인을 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어, 이게 첫 번째 요 그림이, 자, 요 그림이 물과 에탄올을 분리하는 실험입니다. 자, 물과 에탄올이 여기에 이 둥근, 어, 가지 플라스크에 이렇게, 어, 물과 에탄올이 있어요. 자, 그러면 두 개가 같이 끓습니다. 온도를 높이면 두 개가 같이 끓어오르겠죠. 자, 그런데 누가 먼저 끓을까요? 물이 먼저 끓을까요? 에탄올이 먼저 끓을까요? 자, 에탄올이 먼저 끓겠죠. 온도가 높은, 어, 끓는 온도가, 끓는 점이 낮은 에탄올이 먼저 끓어요. 그래서 에탄올이 끓어서 기체가 되어서 이렇게 빠져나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이제 빠져나갑니다. 냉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끓어올라요? 예, 물이 끓어서 이렇게 빠져나오겠죠. 그러면서 물과 에탄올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원유예요. 자, 우리가 원유 안에는 자, 여러 가지 가솔린이나 등유나 경유나 중유와 같은 여러 가지 액화, 어, 물질들이, 여러 가지 혼합물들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가열을 시키면 가장 이제 끓는 점이 낮은 것들이 이제 액화 석유가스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가솔린, 등유, 경유, 중유 이렇게 끓는 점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각각 다른 물질로 이렇게 분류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분리되는 것들을 분별 증류라고 하는데, 여기에 관련된 동영상은 첨부 동영상을 다시 확인을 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두 번째, 자, 어, 간장과 참기름으로 참기름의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 까닭. 자, 여러분들 간장하고 참기름으로 양념장 만들다가 실수로 참기름을 너무 많이 부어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예, 숟가락으로 참기름을 쉽게 떼내면 됩니다. 자, 간장과 참기름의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간장과 참기름이 서로 섞여요? 섞이지 않아요? 섞이지 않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밀도 이렇게 이제 물과 기름을 분리할 때, 자, 물과 기름을 분리하는 요 장치가 있어요. 물과 기름이 지금 이렇게 섞여 있어요. 자, 위에 A는 기름이고요. 밑에 B는 이제 물입니다. 자, 물과 기름은 서로 섞여요? 섞이지 않아요? 섞이지 않죠? 섞이지 않고 물하고 기름은 이렇게 어, 층이 나뉘어져요. 물이 밀도가 더 커서 밑으로 내려가 있고 기름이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섞이지 않고 어떤 차이가 있다? 밀도의 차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섞이지 않고 밀도 차이가 있는 두 물질이 섞여 있는 경우에 분리에 사용하는 기구가 무엇이냐. 자, 요렇게 생긴 요 기구가 뭐냐면 이게 분별 깔때기예요. 자, 분별 깔때기에 A층은 기름이고 B층은 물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손으로 콕이 있어요. 이게 마개가 이렇게 있어요. 이 콕을 탁 열어주면 뭐가 내려올까요? 이 B가 내려오겠죠? 물이 이 비커 속으로 내려오겠죠. 자, 그래서 물이 먼저 분리되어서 나오고, 물이 다 빠지고 나면 콕을 다시 닫아주면 요 분별 깔때기 위층에는 A가 모여 있겠죠. 기름이 모이겠죠. 그래서 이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기름과 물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분별 깔때기법으로 분리할 수 있는 혼합물은 무엇이 있을까? 자, 이렇게 분별 깔때기를 사용할 수 있는 혼합물은 뭐가 있을까요? 서로 섞여야 돼요? 섞이지 않아야 돼요? 자, 섞이지 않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두 개가 층이 확실히 나눠져야 돼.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밀도 차이가 확실히 있어야 되겠죠. 자, 분별 깔때기법으로 분리할 수 있는 혼합물입니다. 자, 물과 사염화탄소. 자, 물과 사염화탄소도 이렇게 분리가 일어나죠. 밀도 차이에 의해서 분리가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분리가 일어나서 사염화탄소가 밑에 내려와 있고 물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깔때기를 켜주면 밑에는 사염화탄소, 위에는 물이 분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물과 석유입니다. 자, 물과 석유도 마찬가지죠. 물과 석유도, 자, 석유는 가벼워서 물 위에 뜨고 물은 밑에 내려와 있어요. 자, 그러면 분별 깔때기 콕을 열어주면 물이 비커에 내려오고 위에는 석유가 분리가 되겠죠. 우리가 어, 끓는 점과 밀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가 됩니다. 자, 기름이 이렇게 바다에 유출이 됐어요. 기름이 바다에 유출이 되면 이 기름을 우리가 기름은 물 위에 이렇게 둥둥 뜨죠. 물에 녹지 않고 둥둥 뜹니다. 자, 그러면 요때 오일 펜스를 이렇게 쳐줘서 이 기름을 쑥 걷어줄 수 있어요. 자, 유출된 기름을 제거할 때 밀도 차이를 이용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물과 사염화탄소는 예, 사염화탄소, 물과 석유 같은 것들 이렇게 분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 번 한번 볼게요. 학습지 십구 페이지 오 번입니다. 벽시에 쭉정이가 섞여 있을 때 어떻게 쭉정이를 분리할 수 있을까? 자, 벽시에 쭉정이가 섞여 있으면 쭉정이는 아, 안에 알곡이 들어있어요? 없어요? 없죠. 벽시 안에는 알곡이 들어있어. 그러면 쭉정이가 가벼울까요? 벽시가 가벼울까요?
쭉정이가 가볍겠죠. 그럼 쭉정이가 가벼우면 두 개가 어, 자, 뭐가 다를까요? 밀도가 다르겠죠. 자, 그래서 어, 밀도가 다름을 이용할 수 있는데 볍씨와 쭉정이의 중간 밀도를 갖는 소금물에 두 개를 넣어. 자, 그러면 볍씨는 소금물보다 밀도가 커서 가라앉고 쭉정이는 소금물보다 밀도가 작아서 이렇게 떠. 자, 그래서 가라앉으면 좋은 볍씨고 뜨는 것은 쭉정이 볍씨가 됩니다. 자, 이렇게 네, 분리할 수 있겠죠. 자, 소금물에 넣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밀도의 차이를 이용한 다른 방법이에요. 자, 서로 밀도가 다른 두 고체 혼합물은 고체를 녹이지 않고 밀도가 중간 고체의 정도인 액체에 넣어. 자, 그러면 어, 밀도가 작은 플라스틱하고 밀도가 물보다 큰 플라스틱이 있어. 두 개가 이렇게 섞여 있어. 그러니까 물에 넣었어. 만약에 물에 넣으면 밀도가 작은 플라스틱은 물 위에 뜨고 밀도가 큰 플라스틱은 물 위에 가라앉겠죠. 자연스럽게 분리가 될 수 있겠죠. 중간 밀도를 이용하는 경우. 자, 그 다음 사금의 채취. 그래서 모래 안에 이런 사금이 있어. 모래에 있는 약 작은 금들이 있어요. 자, 얘네들을 채취할 때 흐르는 물에 모래를 씻어. 그럼 흐르는 물에 모래를 씻어내면 무게가 무거운 밀도가 큰 금의 사금은 이렇게 가라앉아서 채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육 번에 보면요. 다음 혼합물을 분리하는 데 적용된 물질의 특성과 방법을 적어보자 그랬어요. 자, 소금물에서 물을 얻고 싶어요. 자, 그럼 소금물에서 물을 얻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까 예, 끓여서 예, 소금 끓여서 물만 따로 얻어낼 수 있죠. 우리가 이런 방법을 증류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물과 기름 마찬가지예요. 물과 기름은 어떤 차이가 있었죠? 밀도 차이가 있었죠. 자, 그래서 적용된 특성은 밀도. 자, 분별 분리 방법 어떻게? 자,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어요. 자, 막걸리에서 소주를 얻고 싶어요. 막걸리에서 소주를 얻고 싶으면 이것도 예, 끓는 점에 따라서 여, 예, 끓여서 얘네들을 음, 에탄올을 분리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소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물과 메탄올 마찬가지입니다. 끓는 점을 이용해서 자, 물과 메탄올은 두 종류의 액체이기 때문에 분별 증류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소금에 섞인 사금이야. 자, 이것도 밀도에 의해서 아까 분리 가능하다고 했죠. 자, 흐르는 물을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어요.
자, 물과 석유. 물과 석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물과 석유도 밀도 차에 의해서 석유가 물 위에 뜨죠. 자, 그래서 분별 깔때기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재질이 다른 플라스틱 조각. 이거는 자, 밀도인데 중간 액체의 밀도를 쓸 수 있어요. 중간 밀도 액체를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원유. 자, 원유는 끓는 점이 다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끓는 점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종류의 액체를 분리하니까 분별 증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십 페이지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그림은 어떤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기 위한 실험 장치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끓는 점이 높은 물질이 먼저 끓어나온다. 자, 두 개의 액체를 끓였어요. 끓는 점이 높은 게 먼저 나올까요? 낮은 게 먼저 나올까요? 예, 낮은 물질이 먼저 나오겠죠. 자, 그러면서 일 번이 틀렸겠죠. 찬물이 든 시험관에는 액화가 잘 일어난다. 자, 끓여서 찬물에 넣으면 다시 액화가 되죠. 액체가 되겠죠. 서로 잘 섞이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할 때 이용한다. 물과 에탄올 같이 서로 잘 섞이는 액체 혼합물입니다. 자, 끓는 점 차이가 큰 액체가 섞였을 때 잘 분리가 되, 됩니다. 자, 끓임 쪽을 넣는 까닭은 용액이 갑자기 끓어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다. 맞죠? 이 번. 그래프는 물과 에탄올의 혼합물을 가열할 때 나타나는 시간에 따른 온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물과 에탄올이 지금 가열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물과 에탄올이 같이 이렇게 온도가 올라오다가 팔십 도쯤에서 뭐, 뭐가 먼저 나올까요? 나에서 에탄올이 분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나 구간의 온도는 에탄올이 끓는 점보다 살짝 어떻게 될까? 높을까요? 낮을까요? 약간 높을, 높겠죠. 왜냐하면 물이 들어갔으니까. 자, 그 다음 나 구간과 라 구간의 온도차가 클수록 혼합물이 더 쉽게 분리할 수 있다. 그쵸? 온도차가 클수록 분리가 확실히 일어나겠죠. 자, 라 구간에서는 물이 분리가 된다. 맞죠? 물과 에탄올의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이다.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사 번. 그림과 같은 장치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는 혼합물이에요. 자, 이거는 분별 깔때기죠. 자, 분별 깔때기는 밀도차죠. 자, 물과 식용유와 같이 예, 섞이지 않는 두 혼합물, 밀도차입니다. 자, 그림과 같은 장치를 이용하여 섞이지 않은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려고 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일 번. 위층의 밀도가 아래층의 밀도보다 작다. 맞죠? 이 번. 사용기구의 명칭은 분별 깔때기이다. 맞죠? 꼭지를 돌리면 위층이 먼저 분리돼요? 아래층이 먼저 분리되죠? 경계면의 물질은 따로 받아내는 것이 좋다. 맞죠? 간장과 참기름의 혼합물을 이 장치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다. 맞죠? 자, 그 다음 육 번.
보기에서 물과 에탄올의 혼합물을 분리하기에 가장 알맞은 장치. 자, 물 에탄올은 서로 섞여. 섞이니까 어떻게 분리해야 되죠? 끓여서 증류에 의한 방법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칠 번. 밀도차를 이용하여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는 경우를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밀도차를 이용하려면 자, 뭐가 돼요? 답은 예, 폐플라스틱 분류나 바다에 유출된 기름 제거. 예, 답이 사 번이 되겠죠. 벽시를 소금물에 넣었더니 오른쪽 그림에 가와 같이 가라앉는 벽시와 나와 같이 뜨는 벽시로 분리되었다. 가와 나의 밀도 차이를 설명하시오. 자, 가하고 나의 밀도차. 누가 밀도가 더 클까요? 가가 더 크겠죠? 자, 그래서 가는 아래로 가라앉음으로 가의 밀도가 나의 밀도보다 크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재결정과 분별 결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